뉴욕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디즈니랜드, 할리우드 거리, 명품 브랜드 매장까지 누군가에게는 버킷리스트일 이 장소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테라조가 사용되었다는 점입니다. 영국에서 건축으로 기사 적위까지 받은 데이비드 치퍼필드는 발렌티노 플래그십 스토어를 설계하면서 바닥, 벽, 천장까지 사방을 테라조로 도배했고, 이렇게 테라조로 꽉 찬 인테리어 컨셉을 설명하면서 궁전 같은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 새로운 것과 오래된 것을 조합했다고 말했습니다. 괜찮겠어? 난 테라조밖에 모르는 건축가인데. 이처럼 하나의 예술작품과도 같은 테라조, 어떻게 탄생했을까요? 수백 년 전 이탈리아 베니스에서는 대리석 바닥공사가 한창이었습니다. 이때 사용되고 남은 대리석들은 버려졌는데 베니스 인부들은 이 비싼 대리석을 그대로 버리는 게 아까웠습니다. 그래서 대리석을 집으로 가져왔죠. 인부들은 챙겨온 대리석을 어떻게 쓸까 고민하다가 점토와 섞어 테라스에 발라보았습니다. 그런데 막상 발라보니 흙이랑 돌이 섞여서 바닥이 울퉁불퉁했던 거예요. 그래서 손에 돌을 쥐고 울퉁불퉁한 테라스를 갈기 시작했습니다. 언제까지? 튀어나온 대리석이 모두 갈려서 평평해질 때까지요. 그렇게 끝나지 않을 것만 같던 노동이 끝나고 염소젖으로 은은한 광까지 냈더니 짠! 대리석이 콕콕 박힌 테라조가 탄생했습니다. 이탈리아에서 시작된 테라조는 미국으로 이주하는 유럽 사람들과 함께 대륙을 건너오게 되었습니다. 미국 국회의사당과 의회 도서관 건축에도 사용되며 시공 전문가가 생길 정도로 발전한 테라조는 더 이상 공짜가 아니었어요. 이제 하나의 예술작품에 가까웠으니까요. 무려 미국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의 저택과 상류층 of 상류층의 집에도 깔리게 되었죠. 이렇게 미국으로 건너와 귀한 존재가 된 테라조는 이름만 들으면 다 아는 유명한 장소에 사용되기 시작합니다. 특히 유명한 사람들 중에서도 제일 유명한 사람만을 선정해 이름을 새기는 할리우드 명예의 거리 바닥에는 전부 테라조가 깔려 있는데요. 이 거리가 만들어진 1950년대부터 지금까지 매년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지나다녀도 거뜬할 만큼 튼튼하고 수명이 긴 테라조가 깔려있다고 하네요. 다음 중 테라조의 재료로 활용할 수 있는 소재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전부 다입니다. 그것이 테라조니까. 테라조의 탄생은 대리석 재활용이었지만 현재는 기술이 발달하면서 대리석 대신 맥주병, 화장품 용기 같은 재활용품을 소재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활용할 수 있는 재료가 다양하다 보니 테라조의 색상 선택지 또한 무한한 것이 매력인데요. 맥주병을 사용하면 노란색, 알록달록 화장품 공병들을 사용하면 초록색, 하늘색, 분홍색 테라조가 만들어집니다. 재료에 따라 다양한 예쁨을 보여주는 테라조. 이제는 팔색조 타일이라 불러야겠네요.
다음 중 테라조가 적용된 곳은 어디일까요? 정답이 뭔지 이제 짐작이 가시죠? 전부 다입니다. 할리우드에도 명품 매장에도 테라조가 쓰이지만 테라조를 제일 사랑하는 곳은 사실 공공시설입니다. 학교 바닥을 보세요. 어디를 봐도 테라조가 깔려있죠? 이렇게 공공시설에 테라조를 많이 사용하는 이유는 바로 테라조의 가성비가 압도적이기 때문인데요. 처음 깔 때는 비용이 들지만 일단 깔고 나면 뛰어도 안 망가져. 뭘 흘려도 바로 닦여. 오히려 돈을 절약할 수 있답니다. 하지만 이런 테라조도 처음부터 많이 쓰이지는 않았습니다. 초기에는 현장에서 직접 자갈을 부숴 혼합했기 때문에 시공 과정이 번거로워 널리 사용되지 않았죠. 하지만 현대에 와서 테라조 마니아들이 늘어나고 생산도 공장식으로 변하면서 뛰어난 내구성, 내오염성, 미끄럼 방지 기능까지 갖춰 이제는 가정에서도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가성비 좋고 튼튼해서 오래가고 다양한 색감으로 예쁘기까지. 이거 뭐 혼자 다 하면 어쩌자는 거야. 이렇게 튼튼하고 예쁘기까지 한 테라조는 당연히 욕실 인테리어에서도 인기가 높습니다. 욕실 벽은 물론 바닥과 천장, 심지어 세면대와 욕실 선반까지 테라조를 활용하죠. 습기에 강하고 청소도 쉬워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다고 하는데요. 특히 단색 타일이 많이 활용되는 욕실 공간에 물감을 흩뿌린 듯한 테라조 패턴 타일을 포인트로 쓰면 고급스럽고 유니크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압도적인 장점으로 이탈리아와 미국을 넘어 우리 집 욕실까지 자리 잡은 테라조. 테라조에 대한 소비자들의 관심이 높은 만큼 또 어떤 모습으로 변신해 찾아올지 기대됩니다. 자, 바스토리의 테라조 스토리 어떠셨나요? 흔히 볼 수 있지만 잘 모르고 있었던 테라조. 이제 한층 더 가깝게 느껴지지 않나요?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스토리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